안녕하세요. 오늘은 양배추, 당근, 브로콜리, 시금치, 곤약, 들깨, 박피 이렇게 들어간 그 밥통케익을 만들어 봤어요. 우유를 넣지 않고 두유를 넣고 좀 건강한 밥통케익을 만들어 봤답니다. 여러분도 함께 해보세요. 그런데 이 야채를 지금 양배추를 송송 썰었거든요. 그러니까 양배추도 들어간 빵 처음이시죠. 제가 한번 넣어봤더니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양배추는 삶아서 물을 꼭 짜가지고 송송 썰었고요. 그리고 홍당무는 필러로 깎아서 얇게 깎은 다음에 채 쳤어요. 씹히는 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잖아요. 굵은 거. 그래서 얇게 거부감 없으라고 얇게 채를 쳤답니다. 그 다음에 곤약은 식초 한 스푼을 넣고 살짝 삶아서 버린 다음에 이거를 넓적한 건데 채를 쳤어요. 곤약이 여러 종류로 나오잖아요. 근데 저는 넓적한 거를 요번에 사봤어요. 그래서 채를 쳐놓고요. 그 다음에 계란 흰자만 따로 분리해서 4개 분량을 휘핑을 구름 모양으로 쳤어요. 이게 다 단단해질 때까지 휘핑을 쳐야지 그 빵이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노란자위를 넣고 이렇게 1분 정도 더 해주시고요. 이스트 밀가루랑 들깨가루 박피한 거예요. 들깨가루는 껍데기 다 깐 거요. 그거 넣고 홍당무하고 곤약하고 양배추를 넣습니다. 그리고 이스트 1작은술하고 소금 1작은술 넣고요. 그 다음에 시금치를 두유를 넣고 갈아봤어요. 우유를 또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두유 넣고 했는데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건강면으로 두유 넣고 이렇게 해봤으니까 한번, 저는 그냥 괜찮았어요. 그리고 공부하시는 분들도 어머 이거 너무 건강해지는 것 같다고 좋아하셨거든요. 그래서 골고루 섞어서 밥통에 기름, 아무 기름이나 괜찮아요. 냅킨이나 뭐 키친타올에다가 묻혀가지고 이렇게 그 발라주시면 되겠어요. 그리고 이거 빠진 게 있어서 브로콜리는 위에 머리만 이렇게 칼로 점여서 넣었어요. 그리고 그거는 몸통은 버리지 마시고 잘라서 삶아서 드시면 참 맛있어요. 이렇게 다져갖고 넣었어요. 엄청 건강한 빵이 되겠죠? 그래서 약간 잘 빵이 됐어요. <laughs> 이상하게 그냥 처음 시도해 본 건데 양배추 넣고 젊은 아이들이라 좀 소화 안 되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배려하는 마음에 야채 듬뿍 넣어서 만들어 갔는데 인기가 좋았답니다. 맨날 금요일마다 기다려요. 이런 거 해달라고. 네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전기밥솥 취사는 2회를 거듭 누르시면 돼요. 보고 계시다가 얼른 누르셔야 돼요. 오래 다 누르시면 안 되고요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